자, 하나님도 일하고 사단도 일하고. 그치? 창세기 이 장 이십칠 절에서는 선악과를 주시고 먹지 말라 죽으리라 했는데 그것을 어긴 것은 인간이요 하나님은 법을 줬으나 넘어가서 속았고.
시, 음,
그치? 분명히 하나님도 일을 했어요.
음,
그렇지만 속아서 넘어간 건 인간이에요. 우연이 없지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응? 그치? 우, 우연이에요? 우연이 아니에요.
우연히 아니에요.
예, 아니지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자, 우리의 삶 속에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자, 다윗이 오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랬어. 없, 없어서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쫓기는 상태잖아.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쫓기는 상태잖아.
아니,
과거에 또 사울 왕을 통해서도 쫓겨서는 그런 모든 복합적인 생각도 들어있었겠지. 이제 추측을 해보면 그런 상태 속에서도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부족함이 없었던 것은 하나님도 이랬고 사단도 이랬었으나 이랬었으나 내가 부족함이 없는 것은
음.
이 절에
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
그렇지. 하나님이 그가 나를 그죠. 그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다윗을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에 푸른 초장 하나님의 말씀 위에
나를 하나님 나를 푸른 초장. 아멘.
푸른 초장 하나님의 말씀 위에 말씀 위에 편안히 쉬도록 누이도록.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 위에 누이시고 어디로? 쉴만한 물가.
쉴만한 물가.
우리는 물가에 가면은 모든 피곤을 풀 수 있는 장소야. 할머니도 옛날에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그걸 알아요. 열심히 열심히 밭에 가서 일하겠다고 높은 산등성이로 올라가서 산밭을 가서 막 열심히 막 땀을 흘리면서 막 산밭을 일구면서 메고 돌아와. 그러면 징그럴징그러하게 힘들고 피곤해.
응,
그냥 이렇게 평지 가서 밭을 매는 게 아니야. 산 높이에서 막 한 삼십 분 걸어가가지고 산밭을 메고 와. 그러면 피곤하겠지.
응,
그러면 오다 보면은 어, 우리는 어, 오다 보면은 그 들녘에 보면은 그 냇가가 커. 거기에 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면 피곤하니까 거기 막 호미를 탁 던져놓고 가가지고 옷 홀딱 벗고 팬티만 입고 물웅덩이에 푹 들어가가지고 막 수영을 막 해. 그래 피곤이 쑥 풀리고 몸도 씻고 그러고 나와. 그러면 오늘 봐봐 말씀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음.
우리 주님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푸른 초장 위에 누이게 하시고 성령으로, 성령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할렐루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다윗은 오늘도 비록 힘들고 어려웠지만, 비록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지금도 고통스러운 삶이 지속되고 있지만, 아이엔지 지속되고 있지만, 다윗은 지금도 나는 주님으로 인하여 주가 그가 나를 이렇게 말씀으로 나를 성령으로 이렇게 나를 편안하게 살아가도록 하고 계시다라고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었더라는 거야.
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네.
잘하고 있어. 바로 이거야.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우연이 없고
하나님에게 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나님이 하신 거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도 일하고 사단도 일하고.
사단도 일하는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셨더니 말씀 속에 먹었던 우리 인간은 이 사단이 우리 육 안에 들어와서 흙을 집어먹고 살아. 우리가 혈기를 부리면 혈기를 집어먹고 살고 집을 짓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막 꽉 혈기가 나서 분노가 치러 치밀어 올라서 막 동생을 막 죽일 듯이 막 달려들고 막 그런 막 그런 살인 분노의 영이 올라오기도 해.
음.
나요?
그럴 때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치밀어 올라오면 안 되는 거야.
아멘.
그러면은 누가 좋아해?
막 사단.
그렇지. 그럴 때는 사단을 쳐 죽여버려야 되지.
아멘.
그래, 예.
사다리 조절하면 조절이.
그래서 분노의 영을 죽이는 방법, 예수 이름으로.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내가 분노의 영이 치밀어 올라오고 막 자꾸 독이 쌓이면은 누가 병들어?
내가 병.
그렇지. 마귀는 그걸 노리는 거야.
아멘.
그래서 내가 자꾸 미움이 싹트고 분노가 싹트고 자꾸 살기가 올라오면은 회개해야 되는 거야.
아멘.
이 독이 쌓이면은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야.
아멘.
어쩌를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만이 마귀가 나를 떠나는 방법이야.
어쩌를
아멘.
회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가까워하느니라.
천국이 임하는 것, 성령이 임하는 것, 회개밖에 없어.
아멘.
마귀가 떠나는 방법, 이게 최고야.
아멘.
그래서 막 이 오늘 본문에 에, 다윗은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은 것은 회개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지.
아멘.
왜 다윗이라고 왜 잘못을 안 했겠어? 살면서 분이 치밀어 올라오는 상황이 왜 없었겠어? 똑같은 사람인데 다윗이 막 아버지를 죽이려고 달려드는데 왕권을 침입하는데 왜 화가 안 났겠어?
안 낫겠어?
아니요?
낫겠지. 그렇지만 나지만 이 모든 상황을 주님 앞에 내 맡기면서 견디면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지.
낫겠죠, 당연히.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냐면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견디면서 가는 거야. 이게 이게 마귀를 이기는 방법이야.
아멘.
알았지?
아멘.
응? 그러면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분 바로 그분밖에 없습니다. 라고. 몇 절이야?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길로 인도하시는.
삼 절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분. 응. 주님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분이세요. 주님은 주님의 이름을 통하여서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라고 다윗은 고백하면서 이 모든 어려운 상황, 뭐 상황들을 막 극복해가고 있는 거야.
아멘. 아멘.
주님은 나의 이 모든 상황을 극복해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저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저를 할 수 있도록 내게 능력을 주셔서 저를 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분이세요. 라고 다윗은 고백하면서 가고 있는 거란 말이야.
아멘. 아멘.
그래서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고 있는가라고 내가 물어봤던 거야. 촉각을 세우자 이거지. 촉각, 촉각. 어? 양. 나는 양. 양이야, 양. 양이면은 모든 사건, 사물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촉각을 세워야 되는 거야. 분명히 하나님도 일을 하고 사단도 일한다.
아멘.
일한다.
아멘.
우연은 없다. 문제가 딱 터지면 딱 주시해 봐야 돼.
네.
이건 하나님도 일하고 있고 사단도 일하고 있다. 그럼 내가 오늘 여기에서 시험을 통과할 것인가 통과를 하, 어, 못할 것인가 하는 것을 거기서 내가 결정을 의지, 의지.
네. 아멘.
하나님 나에게 지정의 의지. 결단은 내가 하는 거야. 응?
아멘.
어떻게? 어, 세 가지 우리에게 줬지.
네. 네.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자.
아멘.
또 뭐라고 해서?
사단과의 싸움이 세상여자 세상과의 싸움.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자. 할렐루야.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의지가 발동해야 돼. 의지.
아멘.
결단. 결단했으면 밀고 나가야 되는 거야. 밀고 나가야 되는 거야.
아멘.
밀고 나가야 되는 거야.
아멘.
그냥 막 구호만 외친 게 최고가 아니야. 밀고 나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셨단 말인데 그거 안 하니까 패배하는 거야.
아멘. 아멘.
다윗은, 다윗은 그걸 잘했어요.
아멘.
알았지?
아멘.
그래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입지 않을 것은 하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사망의 음치하기, 음침한 골짜기를 걸었잖아. 걸었단 말이야. 안 걸었어요?
응.
그 음침한 골짜기에 들어가 살잖아.
어? 사울왕 앞에서도 살아. 어? 아들 앞에서도 살아. 그 군사들 앞에서도 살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정말 다윗을 죽이려고 어? 죽일 듯이 달려들잖아. 그런데도 그 속에서 살아남잖아요. 어? 그 수많은 광야 그 통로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게 오늘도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도 일하고 사단도 일하는데 오늘 내가 나의 의지를 발동해서 나에게 지정을 줘서 지, 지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 정은 나에게 감정을 줬단 말이야. 슬프고 어, 기쁘고 이런 모든 것들을 줬단 말이야. 그러고 내가 슬픈 때는 슬플 줄도 알아야 되고 기쁨을 느낄 줄도 알아야 되고 하나님도 성령님도 어, 우리가 슬프면 슬, 같이 슬픔을 느끼는 분이야.
응. 응.
하나님도 이게 성령으로 비하면 성령님도 내가 슬프면 같이 슬퍼해 주셔. 내가 기,
위로해 주신다는 거지?
내가 슬프면 같이 슬퍼해 주셔. 내가 외로우면 같이 같이 옆에 계셔 나와 나와 똑같은 그런 느낌을 가, 가지신단 말이야. 지정. 주님은 그런 분이야. 근데 마귀는 나를 고통스럽게 해.
알았어.
알았지? 그래서 지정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알아도록 하시는 분.
근데 모든 것이 다 마귀 탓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
내 잘못도 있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있고.
내가 내가 불러들이는 거야. 내가 불러들이는 거야. 내가 잘못해서 불러들이기 때문에 내가 마귀 집을 짓게 만든 거야. 어?
음, 음,
이 세상에는 보는 것들이 너무나 많잖아. 보는 것을 내가 눈으로 불러들이기도 하고 행동으로 불러들이기도 하고 어? 손 습관적으로 손으로 불러들이기도 하고 온갖 잡다한 것을 내가 발로 불러들이기도 하고. 한번 상상해봐. 맞지 않나? 발로도 불러들이지, 손으로도 불러들이지, 눈으로도 불러들이지, 입으로도 불러들이지, 다 불러들여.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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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코로도 불러들이지, 귀로도 불러.
주여.
듣는 거 불러들여 안 불러들여?
네,
불러들이게 하는 영 앞에 예수 십자가로 박살내는 거야.
네.
딱 세우고 문, 예. 에? 그 문을 딱 걸어 잠그는 거야. 못 들어오게 싹 잠그는 거야. 그 느헤미야 나와. 딱 걸어 잠그잖아. 잠그잖아. 문빗장을 채우잖아. 문빗장이 누구야? 예수. 문빗장 예수.
네.
할렐루야.
아멘.
문빗장을 채워야 되는. 그래야 이 마귀가 못 들어오지. 쥐새끼가 못 들어오는 거야. 어? 불러들이게 한 영과 예수 이름으로 딱 세워버리고 딱 이 사단을 추방시켜버리는 거지.
아멘.
이해가 됐나?
아멘.
예수 십자가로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악한 영들을 세력을 다 도말시키셨잖아. 어? 그걸 딱 추방시키고 문빗장 대신 예수님을 딱 추방시키는 거지. 이해가 됐어?
응.
이해가 되는 거야?
아멘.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오늘 다윗은 그런 신앙으로 살았단 말이야. 느헤미야도 엄청난 느헤미야서 삼 장에 보면은 엄청난 메시지가 들어있어.
이게 말씀을 봐야 돼. 계속 읽어. 읽어야 열려.
아멘.
네, 승리합시다.
아멘.
승리합시다.
아멘.
그래서 다윗처럼 어, 영적으로 우리가 싸움에 승리를 해야, 원수의 목전에서 내가 승리를 해야 상이 주어지는 거야.
음,
상급이 있어 천국에 가야 상급이 있는 거지. 구원받고 가면 상이 없어.
음,
구원만 받고 가면 상급이 없어. 천국 가도 상급이 있어야 좋은 집에 가 살지. 에?
음.
알았지?
아멘.